제사장과 정치가들과 또 사법가들과 이런 모든 지도자들이 결국 미스바와 다볼에 했던 그런 이 우상숭배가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다. 그물이 된다. 자기 그물을 쳐는 그 그물에 결국은 빠져서 자기들이 망하는 모습을 여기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 절 말씀에 보면 어, 이제 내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러워졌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그런 문제가 있죠. 국회의원들이 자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았던 불체포 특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많은 특권들에 대하여서 그것이 요즘은 오히려 불, 이, 그 사람들을 불신하고 그 사람들이 욕먹는 근거가 되어서 지금 어떻게 고쳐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바로 그들이 자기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았던 올무가 다른 사람 잡겠다고 만들어 놓은 올무에 자기가 빠지는 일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텔레비전이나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마 요즘도 그런 것처럼 옛날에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였던 모양입니다. 근데 삼 절 말씀에 너희들은 음행 때문에 그 음행으로 말미암아서 그런다. 결국은 사 절에 다시 보시면요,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은 죄에 빠져들면 죄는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게 만들어요. 이 음행의 죄는 결국 점점 점점 더 깊이 더 깊이 끌어들여서 마치 물귀신처럼 끌고 죽음으로 끌고 들어가지 회개하, 회개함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결국은 죽어야 끝이 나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죄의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죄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음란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남들이 다 한다, 다 그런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은 멀쩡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기어코 끌고 들어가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많이 알려진 바에 알려진 바처럼 처음 시작할 때 살짝 덮고 지나가고 해결하고 지나가지 않고 그것을 끝까지 키우고 키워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가게 하는 거예요. 그게 사탄의 능력이에요. 그러면 다시금 그 옛 영화를 회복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막아 세우시는 것입니다. 왜요? 누가? 죄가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떠나버리시는 거죠. 그래서 죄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떠나가심, 하나님의 간섭하지 않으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면 그제서야 양떼를 데리고 양을 가지고 소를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뭔가 한번 회복해 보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주지 않겠다라고, 내가 그들을 떠난다라고 말해요. 왜? 너들은 지금 딴 남자한테 가서 사생아를 낳은 여자처럼 너희들은 정조를 지키지 않았지 않느냐.
여러분, 이 말씀 근거로 해서 하나님 앞에 나도 지켜야 될 정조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음행의 죄에 빠지지 않고 또 폭력의 죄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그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다. 요즘은 측량을 해서 정부가 관리를 하지만 옛날에는 땅과 땅, 이 내 거 너 거 땅 사이를 바 땅에다가 돌멩이를 박았거든요. 근데 돌멩이를 심어놓아서 심어서 요, 요쪽 요렇게는 우리 거다 라고 그렇게 경계표를 지계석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땅을 구분하는 그런 경계 표시를 박아 놓았는데 이 지도자들은 몰래 가서 그걸 파가지고 옮기는 거예요. 몇 발짝만 옮겨놔도 엄청나게 많은 땅들이 내 걸로 되죠. 이런 식으로 자기 땅을 넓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점점 폭력을 행하는 이런 삶이 누적이 되어서 이 다른 사람 등쳐먹는 것이 한국 사회에도 너무 많이 정치인들 사이에도 법조인 사이에도 심지어는 더 이상 말하면 곤란하겠죠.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리 또는 권력, 실력, 기술 그걸 가지고 노동자들은 노조라는 힘으로 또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의사들은 뭐 어떻게 자기 이익을 더 뭐 충분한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자기 이익을 더 높이기 위해서 어떤 수술하지 않겠다, 치료하지 않겠다라고 반란 일으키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우리 사회가 근데, 근데 내가 그래 나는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나만 손해보니까 다른 사람은 그렇게 저렇게 해서 대부하고 난리를 쳐서 자기 이익을 다 확보하는데 나는 가만히 있으면 나만 바보 되고 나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또 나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사회, 그러니까 악이 악을 부르고 죄가 죄를 부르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그 사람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결국은 뭐가 돼요? 힘없는 사람들은 압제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런 죄는 결국 그 사회의 좀이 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좀과 같이 되고, 좀 먹는다는 좀, 두 번째로는 썩는 것, 썩이는 것 같이 되는 것. 결국은 이런 불의가 그 사회를 썩게 만들고 그 사회를 좀 먹게 만들어서 결국 사회를 망가뜨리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이래서 문제가 된다라고 하니까 그 다음에 자기 병을 깨닫고 난 다음에 또 자기 상처를 고쳐보기 위해서 하는 일이 뭔가요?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십삼 절에 보면 앗수르한테 가는 겁니다. 거기 가가지고 도와주세요. 근데 그 앗수르는 장차 뭐 어떻게 되죠? 이스라엘을, 어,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잡아먹는 나라입니다. 결국은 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수에게 가서 해결점을 구하다가 결국 속을 다 내보이고 그들에게 인수합병되는 그런 멸망을 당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뭐 같다고요? 사자같이 그들을 삼킬 거다라고 말했고, 그래서 마지막 십오 절에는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까지는 나는 나서지 않겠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난이 극심해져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구원하겠다라고 언지를 주고 계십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문제를 깨달았다고 해서 어설픈 해결점 찾지 말고 하나님께로 회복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일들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나셔서 앞, 앞에 나타나셔서 앞장서 나셔서 나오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죄를, 음행의 죄를 다른 사람 합법적으로 때로는 불법적으로 약한 사람을 압제, 압제하는 것을 버리고 지도자 때문에 우리들 주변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사람이 있지 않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십시다. 지도자인 나 때문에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서 비정상적으로 하는, 불의하게 하는 것 때문에 그들이 신음하고 있지 않는지, 혹시 임금 안 주고 떼먹으려고 덜 돈 주기 위해서 악을 행한 것이 없는지 찾아 발견되거든 다 정리해서 억울한 가난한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